대기씨. <laughs> 안녕하세요. 후식맨입니다. 오늘도 모여봐요 동물의 숲 이어서 시작해보죠. 애를 놓으세요. 거기는 좀 가지 마세요. 안 꾸몄으니까. <laughs> 그렇지. 오늘은 이쪽 캠핑장 옆에 있는 빈 땅 있었죠. 그곳에다가 새로운 곳을 꾸며주려고 하는데 그 전에 잠깐 수정사항 보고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원래 다리를 놓을 계획이죠. 여기다가 일단 가로등을 바로 이제 해먹 옆에 있는 게 좀 이상해서 가로등 옮기고 여기다가는 랜턴을 한번 둬봤어요. 이렇게 해봤고 이쪽에다가 약간 땅을 늘려서 나무 하나 심었습니다. 이 나무가 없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캠핑장인데 나무 두 개쯤은 걸쳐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럼 한번 만들어 가러 가기 전에 <laughs> 오늘은 이곳을 바로 이 패치군의 집을 이사를 시켜줘야 됩니다. 패치, 짐 잘 싸고 있지? <laughs> 뭐하고 있어? 닌텐도 입었네. 이거 옷을 여러가지 만들어야겠다. 그래야 애들이 좀 자, 골고루 입겠는데? <laughs> 안녕? 패치네 집은 마음이 엄청 편해진다, 닌닌. 그러게요. 이야기하자. 나랑 너까지 세 명이 모였어. 그 말은 바로 세팍타크로 팀 결성. <laughs> 말 나온 김에 공은 어디냐, 닌닌. 패치는 왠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안녕, 시가. 마침 닌텐도 놀러왔는데 그런 거죠. 둘이 친하다는 게 좀 미묘하네요. 그죠? 성격이 다른 것 같은데. 왜 그래? 혹시 너도 점토 장난감을 갖고 놀고 싶어? 아, 저 케이크가 점토였어? 그렇구나. 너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언제든 편할 때 놀아도 괜찮아. 그런 거죠. 아, 이게 클레이였군요. 이거 리폼할 수 있나 보다, 만들면. 아이고야. <laughs> 레시피에 점토 장난감이라고 있거든요. 점토 장난감. 이거를 뭔가 리폼을 하나 본데. 아무튼 이만 갈게. 짐 잘 싸고 있어. 또 정리한 좀 시간 좀 걸리겠다. 일단 빨리 이사를 시켜놓고 계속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오, 오늘도 열심히 청소하시는구나. <laughs> 나도 저거 회색으로 된 거 갖고 싶다. 으쌰. 사장님, 오늘도 일합시다. 요새 많이 찾아오죠? <laughs> 아, 싱님, 안녕, 구리. 오늘도 이사 하나 하려고요. 누구네 집에 이전을 제안하는 거야, 구리? 오늘 이전할 주민은 바로 패치였죠.
패치님 말이구나. 알겠어, 구리. 5만 벨 벌어왔어요. 열심히 화석도 캐고 과일도 따고. <laughs> 제안해볼게, 구리. 삐뽀 빠뽀 뿜빠빠. 옳지. 어? 패치도 입었네. <laughs> 어때? 신님이 제안한 장소로 이제 지켜도 될까? 그럼 그럼. 좋아 좋아. 이 섬에서의 사랑이 기대된다. <laughs> 그런 거죠. 오, 다행이다 구리. 나머지는 신님이랑 나한테 맡겨줘 구리. 똥. <laughs> 됐다. 옳지. 어? 너 뭐 먹냐? 나도 <laughs> 끼워줘. 여기서 이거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다가 X를 눌러서 러브. 맛있어. <laughs> 너희만 먹기야? 캡틴. 날 만나러 돼 고마워, 유행이야. 바베큐에 끌린 거긴 하지만. <laughs> 오늘처럼 맑은 날엔 식도의 풍경이 한층 더 아름다워 보여 유행이야. 고기가 들어가서 그런 게 아닐까? 야, 손에 든 거 봐. 옥수수랑 너무 맛있겠다. 피망이랑 끝에 건 뭔가요? 오렌지인가? 아, 당근이구나. <laughs> 역시 이거 약간 채식 식당 같은데? 이야기하러 왔어. 오늘 같은 날씨는 산책하기 딱이지. 하긴 근데 아닌가? 동물들이라 동물을 먹는 게 좀 애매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네요. 그죠? 물론 야생의 세계에서는 이렇게 먹고 먹히는 관계라고는 하지만 보통 이제 늑대가 토끼를 잡아먹는 역할이잖아요. 양과 토끼를. <laughs> 하지만 여기서는 다 같이 채소를 구워 먹는다. 아닌데 누군가의 고기가 있는데? 저 누구 고기야? 우리 섬에 돼지 주민이 없긴 한데 돼지고기인가? <laughs> 안녕. 아침부터 기운 넘치는구나. 나도 질 수 없지 포테토. 뭔가 쎄하네요. 아무튼 맛있게 드세요. 안녕 타코. 아, 시리다. 이런 데서 마주치다니 우리 역시 다짜기야보다 야키. 너도 저기 껴라. 너 먹보 주민이잖아. 오늘은 살짝 늦잠을 잤지 뭐야 야키. 아, 입맛이 없구나. 맞아, 아침에 일어나면은 입맛이 좀 없죠. 오늘은 더 퍼스트 힐에 패치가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퍼스트 힐에 누가 나갔냐고요? 그건 바로 방금 만났던 타코꾼이, 아! <laughs> 케이씨 안녕하세요. 타코꾼이 이사를 갔고요. 시계구나. 음음. 반가워요. 오늘 저희 바베큐 하던데 네 얼굴 보면 나갈 기운이 나. 음음. 그쵸? 저도 안 먹어도 배가 불러요. <laughs> 이번엔 뭐야 음음. 이미 알고 있겠지만 10월 31일은 할로윈데이야. 사탕 많이 준비했냐? 나는 지금 사탕보다도 변장하고 택자 조민이야. 내가 늑대인간 변장하고 켄씨가 인간 변장하면 어떨까? <laughs> 아무튼 여기다가 새로 패치를 입주시키도록 하죠. 네, 가져왔거든요. 패치 이전 키트. 어이? 상상해보기. 이 자리 맞죠? 계단에는 바로 안 붙으니까 여기로 정할래요. 오케이.
야호! 케인씨가 앉아있어. <laughs> 옳지. 뭐 딱히 할 일도 없고 멍하니 좀 이따 갈까? 약간 이거 설레는 구도인데? <laughs> 아무튼 여기도 뭐 하나 더 줘야 되는데 패치네 집 앞은 또 나중에 꾸며도록 하고요. 타코는 해변가 어딘가로 이사를 갔거든요. 그거는 또 타코네 집 앞에 꾸밀 때 나중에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했으니까 오늘은 한숨 자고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메시지 보틀 이걸 준 사람에게 바람 같은 아내 사과 보냄. 스트리트 피아노? 이게 뭐야? 스트리트 피아노 레시피. 셔랍. 생각지도 못한 레시피인데요. 이거 크게 보자. 여기서 보면 더 크잖아요. 어이? 스트리트 피아노. 아, 피아노를 만들 수가 있다니. 이거 이쁘다. 아, 근데 업라이트 피아노 하나 필요하군요. 그림 그리기 세트랑 그냥 리폼으로 해줘라. <laughs> 왜 굳이 새로 만드는 거야? 게다가 리폼도 따로 가능하군요. 오호, 알겠습니다. 일단 호박은 놔두고 한숨 자고 와서 이사가 끝나면 꾸미도록 할까요? 10시! 뭐야 벌써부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울씨가 은근히 모자 욕심이 있어. <laughs> 축제 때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은 그렇죠, 대기님의 생일이죠. 축하합니다. 아, 이러고 퉁치는 거야? <laughs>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러네. 정말이네. 여울씨 의외로 축제에 진심인 편이야. <laughs> 이제 슬슬 할로윈 준비하란 소리구나. 일단 오늘까지는 대기씨 생일 축하하고 저희 공원을 꾸며보는 것으로 하죠. 저쪽에 사하라씨도 왔네요. 잘 이사 갔나 보자. 오, 이사 갔다. 그러면은 이곳을 제가 원래 생각했던 대로 깔끔하게 한번 파주도록 할게요. 에이, 저기 또 화석 하나 생겼네. <laughs> 항상 내가 꾸미려는 지역에 화석이 생기는 매직. 일단 동그랗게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4칸이었나 5칸이었나 5칸이었던 것 같다. 아이고야. 여기까지 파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아예 없애주고 너는 사라져주고 여기를 궁굴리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공간이 동그랗게 됐죠. 이쪽으로 다리가 생길 거고, 이쪽도 조금만 파줄까요? 조금 더 파놔야 몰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한번 해놓자. 그래야 또 건너갈 수 있는 길이 생기니까 이렇게 해놓고 응차. 쟤를 없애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다가는 공원을 하나 만들 건데, 생각해보니까 주변이 동그래가지고 이거 길을 깔아도 예쁠런지 모르겠다. 일단 이거 아치타일 길이 저번에 까니까 예쁘더라고요. 이걸로 한번 최대한 길을 깔아가 보도록 하죠. 여기를 모서리로 해서 일단 네모나게 한번 깔아보고요. 봐가지고 약간 동그랗게 공굴릴 수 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결국에는 너무 좁은 것 같아가지고 다 <laughs> 끝까지 한번 칠해봤어요. 이렇게만 하면 그냥 좀 아쉽죠? 여기다가 그래서 마이 디자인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공간이 안 나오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더 이상 쓰지 않는 텃밭이 있거든요. 이 텃밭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디자인 바꾸기. 일단 저는 아까 그 돌바닥 있죠? 돌바닥 부분에 약간 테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테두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아치를 만들어 봤고요. 약간 세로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좀 어려웠는데 일단은 블럭 테두리 총 무려 12칸을 써가지고 <laughs> 거의 튀동숲급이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깔아봤어요. 어떤가요? 좀 이 세로 부분이 두께감을 주는 게 좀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어영부영 대충 느낌은 살렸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 칸이 남아나지 않아요. 여기다가 12칸을 써버려가지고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일단 이렇게 해놓고 꾸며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 가운데다가는 제가 두고 싶은 게 있는데 역시 분수겠죠? 분수를 두고 약간 아래 같다. 이렇게 두면은 가운데 분수가 위치하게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벤치를 둬야 되는데 제가 아직도 벤치다운 벤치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전히 통나무 벤치, 뭔가 캠핑장 감성인데 여기도 둬볼게요. 그리고 그나마 좀 느낌 좀 내려고 화이트우드로 리폼을 해봤고요. 이게 맞나? 중앙 맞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여기 있죠. 저번에 샀던 햇살 광장 장식 여기 둬볼게요. 딱 가운데 들어간다. 근데 돌아가는 위치가 좀 애매한데? 가로로 긴 판정이구나. 요렇게? 어떤가요? 여기도 둘까? 두 개를 샀거든요. 오, 좋아, 좋아. 오잇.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세로로 있어야 잘 보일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가로등을 한번 더 볼게요. 근데 이게 너무 대칭 일어나 싶기도 하고.
요렇게 가로등도 약간 저 청동 느낌이면 좋겠다. 이런 느낌. 여기다도 하나 둘게요. 가로등을 두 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두고 됐다. 옳지. 그 다음에 요런 데다가, 아니야, 여기다 두자. 약간 치우쳐서 맨홀 같은 거 좀 더 가운데 올 수 없겠니? 얘가 딱 붙어야 되니? 맨홀. 옳지. 맨홀도 있으면 뭔가 도시 같은 분위기가 들죠? <laughs> 그 다음 왜건 같은 것도 두고 싶었는데 어디 둘 데가 없네. 여기다가 두자. 여기다가 저번에 샀던 듬직한 조각을 두고 싶은데 일단 어허, 생각보다 작네요. <laughs> 그리고 왜건도 그 옆에 두도록 하죠. 좋아 좋아. 그죠? 저 오른쪽에 있는, 아니, 왼쪽에 있는 깃발 때문에 이게 약간 판정이 그러네. 이쪽으로 아예 들어올래? 이쪽에 있는 게 깃발 잘 보이겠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쿠키를 살 수 있는 왜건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잠깐만, 이거 말고 공공벤치를 한번 둬볼까요? 가져오긴 했는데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차라리 느낌은 이게 더 나을 수 있겠네요. 너도 들어와라. 통나무는 이제 그만. 그렇지. 그나마 이게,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세로라 그런가? 가운데를 잡기가 이렇게 힘드냐? <laughs> 착신가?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두자. 그리고 나서 과자 자동 판매 같은 걸 둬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여기가 아무것도 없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두도록 할게요. 일단 과자용 하나. 얘들은 거의 안 보이겠다. 있어봤자. 그죠? 그나마 핑크를 앞에 둬가지고 이쪽으로 갔을 때 좀 보이게끔 해야겠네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 음수대를 둡시다. 음수대 이것도 필요하니까 이렇게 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약간 관목을 심고 싶거든요. 이쪽에서 심하기 안전하겠다. 관목을 좀 가져왔는데 일단은 핑크색 진달래 나무. 엥? 이거 지금 반칸이다, 반칸. 그죠? 너희 밀려야 된다. 이게 맞다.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분홍을 심을게요. 그렇지. 아, 근데 이제 가을이라 <laughs> 색깔이. 그 다음에는 흰색?
대칭으로 할까? 약간 뱅글뱅글 돌아가는 게 낫겠죠? 이쪽에 분홍, 여기가 흰색, 그럼 여기가 분홍. 내가 지금 갈 곳이 없을 것 같은데? 여기가 흰색. 됐다. 여기가 분홍. 좀 앞으로 가자. 안전하게. 그리고 그 옆이 흰색. 이렇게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 되려나? 오, 이거 위험한데. 됐다. <laughs> 이렇게 진달래를 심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벤치가 좀 아쉽다. 이 앞에다가 꽃을 좀 심을까요? 튤립을 좀 가져와 봤는데, 요렇게 하나 튤립 두 개 심어주고, 앞에다가는 노란색 튤립 어때요? 노란 튤립을 두 개 심도록 하죠. 그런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약간 어색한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는데, 일로 와봐. 얘를 좀 밀도록 하죠. 너무 대칭적이지 않나요? <laughs> 여기가 좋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목재 스툴 같은 거 하나 두고요. 좋아. 그 위에다가 그림 그리기 세트를 올려놓을게요. 아, 괜찮은가? 그래가지고 너를 여기다가 이젤 하나 딱 세우면 어떨까? 이젤은 그냥 디자인 세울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세울 만한 그림이 있나? <laughs> 아, 우사기? 뭐 비어있는 칸도 없고 세울 만한 그림이 없네. 이걸로 해야겠다. 글스틱 장식하기 이젤로. 요거 밀리나요? 오, 밀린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수채화 사생대회 <laughs> 할 수 있도록 요런 느낌 주면 어떨까요? 너 좀 더 이쪽으로 와야겠다. 여기다 두도록 하죠. 그럼 이쪽으로 못 가네. 요렇게 해야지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 이쪽에도 이 맨홀이 약간 너무 중앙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저 정도 위치, 이 정도 위치 비껴가지고 맨홀을 놔주고, 좋다 좋다. 이렇게 하도록 하죠. 여기 솜사탕 들어가려나? 아니, 팝콘?
콘머신도 하나 두자. 분홍색 좀 첨가해주고. 너무 화려한가? <laughs> 그 밖에는 시계랑 가져왔는데 시계를 둘 데가 없네. 시계는 우체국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꾸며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앞은 일부러 약간 비워놨어요. 이제 다리가 생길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고, 그리고 이쪽에도 좀 다리 하나 놓을 계획이고요. 여기는 조금 더 복작복작하게 대신에 꾸며봤다. 어떤가요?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여기서 사진 한번 찍죠. 또 선물 지나가네. 빨리 찍어. 아! <laughs> 이렇게 해놓고 찍을까요? 하트. 옳지. <laughs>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애초에 이제 제 머릿속에 생각했던 그 그림이랑 거의 똑같이 돼가지고 마음에는 들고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나무나 꽃을 더 심을 수 없다는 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쪽 오른쪽에 또 공원 하나 있으니까 그 공원과 이 공원의 차이점을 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이 디자인 진행이 좀 어려웠지 꾸미는 거는 생각보다 금방 끝났네요. 아무튼 여기는 캠핑장, 저기는 공원. 나중에 다리로 이어보도록 하죠. 돌다리로 하면 되겠다. 그럼 이제 빨리 대기씨네 생일 파티 한번 가볼까요? 아직 파티하고 있겠지? 과연 대기씨의 생일을 기억하고 있던 그 무수한 주민들이 축하를 하러 와줬을지, <laughs> 이곳 어수선한 쓰레기장까지 발걸음을 해주셨을지. 대기씨 생일 축하드려요. Happy birthday to 대길. Happy birthday to 대길. 아, 너무 신나하신다. 옷도 <laughs> 무슨 작은 아버지처럼 차려입으셨어. <laughs> 작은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에헷, 날 위해 이렇게 친구 녀석들 축하해주니 기쁘구먼. 거기다 선물까지 주고 말이야. 아직 안 줬는데. 혹시 너도 뭐 갖고 온 거 아니냐? <laughs> 갖고 왔어요. 그럼 바로 요것입니다. 호이, 황금색 포장지로 포장한 선물. 오, 고맙다. 선물 포장을 뜯는 순간이 두근거림. 크. 야! 이거 테라리움 맞지? 이런 걸 받아도 돼? 오! 좋아하시는 거 맞죠? 테라리움이 뭐냐면 그 온실 속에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다육식물 이런 느낌의 그런 가구였는데, 약간 쓰레기장 저 보면서 항상 아포칼립스 세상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통 그런 영화들 보면은 그런 작은 식물 한 포기가 희망의 상징이 되곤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방 안에 초록이 없더라고. 녹음이 없더라고. 너 제법이다. 내 인생에서 1, 2위를 다툴 정도로 기쁜 선물이야. 헉! 다행이다. 이렇게 기뻐해 주실 줄은 몰랐는데 마음에 속 드셨나봐요. 고맙다, 씨. 네 덕분에 올해 생일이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이 됐어. 쿨러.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작은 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laughs> 모두가 이렇게 생일을 축하해주니 왠지 쑥스럽지만 그래도 역시 기쁘네, 쿨러. <laughs> 재밌게 놀고 있냐, 식. 생각 말고 마음껏 즐겨. 우리 그런 거 신경 쓸 사이 아니잖아. 어? 우리가 무슨 사이지? 삼촌과 조카 사이인가? <laughs> 네, 사진 한번 찍죠. 그리고 친구들은 막 온다더니만은 치즈밖에 안 왔잖아. 옳지. 아, 구도가 이상했는데? <laughs> 대기실에 사진 한번 찍고. 이봐 치즈. 엉치. 가까이 있어서 왔구나. 후후후. 그대도 대길군의 생일을 축하하러 오지. 꼬리꼬리. 대길군? 대길씨 우리 작은아버지인데 그러면은 치즈는 몇 살인 거야? <laughs> 1년에 한 번뿐인 특별한 날인 만큼 직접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그쵸. 오이? 또 이런 생일 이벤트 같은 거 덕분에 친구들이랑 한 번씩 연락하고 그러는 거죠. <laughs> 이 방의 인테리어 아주 근사하지 않아? 어젯밤에 대길군과 함께 준비했어. 와, 그 열정은 정말 대단하더군. 꼬리꼬리. 치즈씨의 취향은 여기 가미됐구나. 이 소파 딱 봐도 알겠어. 응차. 이 엄청난 블랙 가죽 소파. <laughs> 아, 밖에 있는 거 설마 가지고 왔나? <laughs> 밖에 버려놨었잖아, 소파 하나. 응차. 요것도 약간 블랙인 게 치즈씨의 취향이 느껴지네요. 몇 살이 돼도 이렇게 보여서 생일을 축하할 수 있다면 좋겠어. 참고로 난 실제 나이와 상관없이 소년의 마음을 지니고 있어. 꼬리꼬리. 맞네. 치즈씨 나이가 꽤 있으신가 봐. <laughs> 거의? 오늘 나 어때 보이냐? 아주 멋있어요. <laughs> 굉장히 근엄해 보이세요. 어제랑 좀 달라 보이지 않아? 뭐가 달라졌다고? 야, 너. <laughs> 봐. 여기 피부의 윤기도 그렇고 눈매도 조금 다르잖아. 마스크팩 하셨나 보다. 근데 저렇게 콧수염이 있으면 마스크팩 어떻게 하지? <laughs> 수염 위로 붙이면은 안 붙을 텐데. 아무튼 축하드려요. 오늘 하루 정도는 나도 고삐 풀고 놀아도 되겠지? 야, 꼭 어린 시절로 <laughs> 돌아간 것 같아. 고삐 풀고 논다는 표현도 참 <laughs> 오랜만에 듣는 것 같다. 오늘 이 오후를 찢어버립시다. <laughs> 모두가 축하해주니 쑥스럽지만 기쁘네 쿨러. 축하드려요. 오이? 너무 신나는 기분인걸 꼬리꼬리. 매일 이런 파티가 열리면 좋겠어. <laughs> 그러면은 나도 한 접시 냠. 오!
내가 꺼버렸는데? 대길씨가 안 보게 다시 켜자. 어어! 케이크의 선물에 그리고 마음을 나눈 친구들까지 멋진 그림이야. 사랑이 넘치는 이 공간. 대길군의 생일이 불러온 미라클이라고 할 수 있지. 꼬리꼬리. <laughs> Miracle. 어이구야. 켜놓고. 그럼 대길씨 저희만 갈게요. 그 <laughs> 케이크 모자 너무 귀엽다. 마음껏 즐기다가 오늘은 내 생일이니까. 알겠습니다. 와, 즐기자. 호호. 안녕히 계세요. 생일 축하해요. <laughs> 선물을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다행이네. 기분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되게 뿌듯하다. <laughs> 아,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저쪽이랑 차별되는 공원이었죠. 여기 깜짝아. 여기다가 흥차 랜턴을 흰색으로 바꿀까요? 그리고 랜턴 하나 저 위에 두자. 저 위에 자꾸 뭘 둘까 가구가 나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 뭐 하나 둬야겠어. 여기다 두도록 하죠. 이렇게. 근데 이거 약간 반칸 애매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둬야겠다. 그리고 난 내려갈게. <laughs> 훨씬 더 화려한 걸 두고 싶긴 하지만 저쪽에 있는 그 도시식 공원과는 좀 사뭇 다른, 약간 이쪽은 좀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공원, 이렇게 은밀하게 앉아서 데이트도 즐길 수 있는 <laughs> 그런 곳이고요. 이만 그러면은 돌아가도록 할까요? 아, 오늘의 몸값 봐야겠다. 몸값 좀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죠. 오늘 사실 오전에 왔어야 되는데 오전에 오는 거 깜빡해가지고 오후 몸값이라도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죠. 콩돌씨, 밤돌씨. 옳지. <laughs> 너무 귀여운 모자. 하나는 곰이고 하나는 고양인가? 오이? 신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되게 인형 같다. <laughs> 인형이 인형 모자를 썼네. 오늘의 몸값은 135벨? 꽤 높은데? 아, 팔까 말까? 내일이 남긴 했잖아요. 내일까지 버텨봐. 좀 버텨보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네네. 필요한 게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말씀해주세요. 이봐 웬디 안녕. 아씨. 연인들 다 만나고 엄청난 우연이네. 포테토. <laughs> 반가워. 여기에 오기 전까지 기억하고 있었는데 쭉 늘어놓아진 물건들을 보자마자 뭘 사러 온 건지 잊어버렸어. 그래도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마음에 드는 물건을 찾아내서 일단 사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 그럼 그럼. 근데 원래 장 볼 때는 약간 밥 먹고 와야 된다 그러잖아요. <laughs> 배고프면은 다 사니까 웬디는 잘 사겠지? <laughs> 저도 요새 좀 건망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사장님도 뭔가 입으셨으려나? 흥차. 너굴 사장님 뭔가, 오! <laughs> 악마뿔 쓰셨어. <laughs> 아, 다들 진심이구나. 나도 이제 슬슬 분장 좀 갖춰야겠다. 옳지. 출첵하죠. 출첵만 해놓고. 나 ATM에 한 푼도 없지. 그렇지. 저 무가 내일 꼭 올라야 될 텐데. 그러면은 수고하세요. <laughs> 이만 집에 돌아가죠. 옳지. 오늘은 위층의 제 방에서 자도록 하죠. 켄씨의 꿈을 꾸며. <laughs> 옳지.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화에는 슬슬 할로윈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거의 온 섬이 할로윈 분위기로 무르익어가고 있으니까 나도 빠질 수 없지. <laughs> 감사합니다.